안녕하세요. 네, 티나님 목소리 조금만 키울 수 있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이제. 아이고, 오늘도 또 달려보셔야죠. 네, 이제 바꿨습니다. 바꿔서 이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음, 티나님 화면 맞다. 그냥 오늘은 그냥 쓸게요. 사실 제가 좀 일찍 했어야 되는데 이제 벌써 52분이니까 네, 하면 될 것 같네요.
티나님, 아, 티나님 방송 뭐였죠? 채널 이름이? 네, 아니다. 네, 저기에서 제가 찾아볼게요. 으쌰, 요거구나. 방송 시작을 안 하셨네? 아, 네. 네네. 화면 또 바꾸셨네요, 배율을. 그러면 계속 방송에서 제대로 안 나오는데? 네, 화면 배율이 계속 이렇게 바뀌면 방송이 안 나옵니다. 음, OBS에 들어가셔서 지금 소스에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원래 쓰던 캐릭터를 원래 클라이언트를 창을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소스에 있는 거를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그 화살표 누르시고 GV 온라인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럼 바뀔 거예요. 음. 음. 네, 여전히 화면이 왜 이렇게 또 움직였지?
티나님은 그걸 건드리면은 제 세팅이 싹 다 바꿔서 티나님이 바꾸면 안 돼요. 제가 맞춰야 돼요. 네네. 네. 음, 이거를 그러면 지우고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거를 지우고 어디 보자. 윈도우 캡처로 티나님 캡처 이렇게 하고, 아니요. 음. <laughs> 아이고, 힘들다. 조금 선명하지 않게 나오고 있는 중인가? 어떤 거지? 티나님 화면은 나중에 세팅을 좀 다시 해가지고 깔끔하게 쓰는 걸로 하시고. 네. 어이구, 뭐 벌써 7분이나 들어오셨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 오늘 해야 될 거. 제가 오늘 썸네일도 올렸는데 오늘은 모험 부스터 얻고 모험 학교 졸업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은. 어서오세요. 춘파님, 식혜님 어서오세요. 네. 그런데 학교 졸업을 못했을걸요, 저희가?
그렇죠. 대학이죠. 자, 저희가 지금 모험학교를 먼저 졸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한번 제가 한번 써볼게요. 우리 필요한 거 무엇이 필요하냐? 첫 번째는 스킬이 지리학이라는 게 필요하고, 아이고, 지리학, 고고학, 탐색, 인식, 자물쇠 따기 이런 애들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들이 모험 부스터가 있으면 조금 빨라요. <laughs> 모험 부스터가 있으면 좀 빨라요. 그리고 우리 느린 배로 이동하면서 제가 오늘은 채팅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laughs> 느린 배로 이동하면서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동 걸어놓고 채팅 단축키 <laughs> 빨리 심심하다고 해줘요. 빨리 빨리. <laughs> 티나님 목소리가 안 들리세요? 여지껏 티나님 계속 말씀 중이신데? 티나님 계속 말씀 중인데 안 들리나 봐요? 안 들리시는구나. 음, 노래를 살짝 꺼보고 티나님이 안 들리면은 일단 디코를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까요? 자, 티나님 말씀해보세요. 안 들리시나? 아, 그래도 안 들리시나 보구나. <laughs> 아니, 저는 잘 들리는데. 아닌데? 방송에 송출이 아직도 안 됐나요? 왜 그러지?
헐, 대박. 아니요, OBS로 하시는 게 아닌데요. 저 일단 제 방송에서 소리가 나오면은 소리가 자동으로 다 출력되게 되어 있는데? 티나님 목소리가 아무도 안 들리시나요? 지금도? 계속 말씀하고 중이시거든요. 좀 알려주시겠어요? 아, 안 들리시나 보구나. 이거 오, 저기 디코를 일단 다 껐다가 다시 한번 틀어보죠. 디코를. 디코를 완전히 껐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로. 디코 저기 작업 표시줄에서 디코 아, 완전히 끄셔야 되거든요. 그 작업 표시줄 맨 오른쪽에 보시면 티나님 화살표 있고 거기에 그 디스코드가 동그란 색으로 돼서 마우스 올리면 디스코드라고 뜨는데 그거 우클릭하셔서 Quit Discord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완전히 꺼지는 거예요. X표 누른다고 이 디스코드가 꺼지지 않더라고요. 네네. 네. 음. 허허. 큰일이네. 안 들리시나 보네.
뭐가 문제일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작게 들린다고요? 아, 작게 들리는 문제구나. 안 들리는 게 아니고 작게 들린다고요? 음, 그러면 제가 할 수 있어요. 작게 들리는 문제라면 볼륨 믹서에 가서 디코 소리는 어이씨, 이거 전부 다 돼 있는데? 돼 있는데도 왜 이럴까? 티나님 혹시 말씀해 보시겠어요? 어, 이제 나도 안 들려. 티나님 목소리가 나도 안 들리네. 티나님, 그 인터넷이 불안해가지고 방송 키시면서 하셔서 더 안 들릴 수도 있겠다. 그냥 오늘 티나님 화면 안, 틀지 않으면 되니까 그 방송 정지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디코 나갔다가 한번 다시 들어와 보시겠어요? 음, 오늘은 티나님 방송이 조금 안 되겠네. 티나님이 거주하시는 그 지역에 그 인터넷 선이 조금 속도가 낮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을 키면은 프레임이 조금 끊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런 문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티나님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리시는데? 저도 안 들려요, 이제?
한번 말씀. 아, 이제 들린다. 들려요. 네네, 들려요. 저는 들리는데 왜 이러지?
음,
희한하다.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문제지?
그러면 방송을 껐다
야, 그러시면 지금 들어오신 분 죄송한데 제가 OBS를 껐다가 방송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와, 이게 가끔 설정에 이런 문제도 생기는구나. 이거 처음인데, 저희 방송하고 처음인데, 잠깐 방송을 껐다가 그 세팅을 다시 하고 한 10분 내로 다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올게요. 죄송합니다.
네.